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365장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입니다. 이 시간 함께 1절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 22장 1절로 20절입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자기에게 유익할 따름이니라. 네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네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되겠느냐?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심이 너의 경건함 때문이냐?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까닭없이 형제를 볼모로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권세 있는 자는 토지를 얻고 존귀한 자는 거기에서 사는구나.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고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그러므로 올무들이 너를 둘러있고 두려움이 갑자기 너를 엄습하며 어둠이 너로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홍수가 너를 덮느니라. 하나님은 높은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냐. 보라, 우두머리 별이 얼마나 높은가. 그러나 네 말은 하나님이 무엇을 아시며 흑암 중에서 어찌 심판하실 수 있으랴. 빽빽한 구름이 그를 가린즉 그가 보지 못하시고 둥근 하늘을 거니실 뿐이라 하는구나. 네가 악인이 밟던 옛적 길을 지키려느냐. 그들은 때가 이르기 전에 끊겨버렸고 그들의 터는 강물로 말미암아 함몰되었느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하며 또 말하기를 전능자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실 수 있으랴 하였으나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그들의 집에 채우셨느니라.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머니라. 의인은 보고 기뻐하고 죄 없는 자는 그들을 비웃기를 우리의 원수가 망하였고 그들의 남은 것을 불이 삼켰느니라 하리라.
한번 시작된 분노는 멈출 줄을 모릅니다. 세 친구는 욥에게 격분해 그를 신랄하게 비난하며 맹공격을 퍼붓기를 멈추지 않습니다. 그들은 위로를 주는 친구가 아니라 오히려 욥을 정죄해 무너뜨리려는 대적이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엘리바스는 한층 더 통렬하게 욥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라는 말로 마지막 변론을 시작합니다. 그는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미천한 존재이기에 욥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욥이 죄를 숨기고 있다고 확신하면서 그를 비난합니다. 그러나 그의 논리는 타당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의로움과 경건함이 하나님께 전혀 유익이 되지 않고 별 의미 없다고 치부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의로움에 대해서는 개의치 않으시고 죄악에 대해서만 징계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엘리바스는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라는 말로 욥을 노골적으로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욥의 범죄들을 나열하기 시작합니다. 가난한 자를 착취했고 굶주린 자와 나그네를 외면했으며 부정하게 토지를 취득하고 고아와 과부를 억압함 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은 확인된 사실이 아니라 추정한 것이었습니다. 욥이 짓지도 않은 죄를 추정해서 뒤집어 씌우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주장을 관철시키기 위해 없는 죄까지도 만드는 악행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사람을 쓰러뜨리려고 짓밟는 악독은 아귀와 함께 버려야 합니다. 엘리바스는 욥이 저지른 죄악 때문에 올무들이 그를 두르고 두려움이 엄습하며 어둠과 홍수가 덮었다고 단언합니다. 그래서 욥이 제대로 보지 못하고 바르게 판단할 수 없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바스야말로 눈이 가려져 잘못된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는 사실이 아닌 욥의 죄를 마치 자신이 본 것처럼 사실인 것처럼 단언했습니다. 내 눈이 가려져 제대로 보지 못하면 오히려 다른 사람이 제대로 보지 못한다고 판단하게 됩니다. 결국 소경이 큰 소리치며 소경을 인도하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욥에게 언제까지 악인의 길을 고수하려느냐라며 추궁하기 시작합니다. 악인은 결국 멸망을 향해 나아가면서도 욥처럼 전능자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실 수 있느냐라고 하나님께 도발한다고 비난합니다. 하나님이 좋은 것을 주셨는데 그 은혜를 망각하고 배은망덕하게 행한다고 그를 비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욥을 악인으로 규정하고 자신을 의인으로 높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잘못을 지적할 때 우리는 자신은 다르다는 착각에 빠지게 됩니다. 이는 남을 낮추면서 자신을 높이려는 교만한 모습입니다. 엘리바스는 악인들이 멸망당하는 모습을 보고 의인들이 기뻐하고 환호한다고 말합니다. 엘리바스는 여기서도 상대적 우월감, 교만한 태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신과 같은 의인들은 악인들의 비참한 결말을 바라보면서 통쾌하게 웃게 될 것이라는 자긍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의인이라면 멸망당하는 악인들을 긍휼히 여길 것입니다. 긍휼이 없다면 그는 결코 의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기 주장을 정당화시키기 위해 욥에게 없는 죄까지 뒤집어 씌우며 욥을 정죄하는 이 엘리바스의 모습을 바라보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할 때에 자신은 다르다고 생각하며 상대적 우월감에 휩싸이기 쉽습니다. 그런 마음과 자세를 경계해야 하고 긍휼의 마음을 품을 때에 진정으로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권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긍휼과 겸손의 마음으로 위로하는 은혜의 성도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